바디프랜드 멤버스 앱 안에는 자사의 대표 제품들인 바디프랜드, 라클라우드, W정수기를 렌탈 구매할 수 있는 프랜드몰과 자사의 소형 제품들을 구매할 수 있는 포인트몰이 있습니다. 먼저 포인트몰을 구경해볼까요? 메인 화면에 바로 보이는 포인트몰에서 더보기를 터치합니다. 바디프랜드의 침구 세트, 목 어깨 안마기, 디퓨저 말고도 다양한 제품들이 들어와 있네요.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다면 잘 쌓아둔 포인트를 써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번엔 프렌드몰을 구경하러 가볼까요? 메인 화면에서 전체 메뉴를 터치하고 밑으로 내려가면 쇼핑 메뉴가 보입니다. 여기서 프렌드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요즘엔 바디프랜드 어떤 제품이 인기 있나 볼까요? 필터에서 설정하시면 원하는 대로 정렬해드립니다. 이탈리아에서 온 천연 라텍스 침대 라클라우드 몰, 예쁜 물 W정수기 몰, EMS 레깅스 피타임 몰, 아름다운 피부를 위한 자연의 약속 백투더 네이처 몰이 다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쇼핑해볼까요? 제품을 보시다가 관심 있는 상품이 생기면 이렇게 하트를 눌러두시면 됩니다. 구매 결정이 된 제품은 구매하기를 누르시고 소유 방법과 구매 수단 등의 정보를 입력합니다. 쿠폰과 포인트 쓰는 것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결제 방법을 선택하면 쇼핑하기 끝! 이제 바디프랜드 제품이 집으로 오는 날만 기다리면 되겠죠? 바디프랜드 멤버십 앱 쇼핑하기에서 포인트도 쓰고 바디프랜드 제품도 얻고 스마트한 쇼핑하세요.